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추위가 돌아옵니다. 빨리빨리 하나 둘 셋.
반갑습니다. 트래블디토입니다. 오늘은 세부 옥택연으로 유명한 클럽호핑 투어 가는 날입니다. 제가 있는 솔레아 호텔로 픽업 차량이 열한 시 오 분까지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한 오 분 정도 남았는데 welcome drink 주고 있는 거 요거 하나만 먹고, 아, 차 온 거 같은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오 분 정도 더 빨리 왔네요. Hello, club hopping?
Okay, Cebu.
Yeah, yeah.
How many person? Only one?
Only one. Thank you. 저 혼자밖에 없네요. 세부 클럽 호핑은 친구가 갔다 와서 너무 재밌다고 해서 저도 바로 예약해서 왔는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사전에 예약한 걸로는 체험 다이빙도 함께 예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바다 수영은 어제가 처음이었고 오늘은 다이빙을 처음으로 체험하는 날인데, 그래서 이따 가서 설명 듣고 오늘도 신나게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구! 안녕하세요. 저도 한 명.
자, 설명 바로 해드릴게요. 자, 저희 오늘 한 시에 출항할 예정이시고 일 차 포인트 가시면서 뷔페 준비되어 있어요. 한식이랑 필리핀식인데 저희 맛집이거든요. 식사 맛있게 하시면서 가시면 되시고 일 차 포인트는 우리 힐룽뚱안 섬으로 이동을 해서 한 시간 동안 스노클링 하면서.
Thank you. 안녕하세요.
잘 되면 셀럽, 못 되면 평생 we 셀럽. 기분이 째져. Ay, who's the best dresser? 반경 백 미터 누가 제일 튀어? 나는 모든 게 다
핸드폰이랑 마실 것만 챙겨서 일 층으로 내려와서 일정을 브리핑 해주신다고 합니다. 유튜브 하세요?
아니요, 저는 그냥 행복한.
<laughs> 뭔가 이제 일 층에서는 훨씬 무대같이 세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공연스럽게 된 것 같아요.
Let's go!
화이팅!
Let's go!
화이팅!
Let's go!
자, 오케이, 출발해보시죠. 오케이. 자, 저... 저희 스태프들이 welcome 공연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자!
I love Cebu, mahal ka ning dughan ko. I love Cebu, isingkit ko ning kalibutan.
한 명 한 명씩 가이드와 팀을 배정해주고 있습니다.
우와, 듣고 싶었을까? 언니! 하나,
네이마르! 예!
넘버 십이.
저희 스태프 중에 최강 또라이예요. 마스크 벗어줘요. 마스크, 마스크. 우리 마스크. 우리 스파이더맨이에요.
짜잔. 그리고 바다는 항상 어떠한 상황이 펼쳐질지 모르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네이마르.
이 주위에 구명조끼 있고.
체험 다이빙 설명이 있어서 이 층에 가서 설명을 듣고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체험 다이빙. 네.
다이버가 일 대일로 케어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자, 저희 오늘 내려가시는 동안에 제일 중요한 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한번 해봐요.
하나, 둘, 셋. 망고 먹어보세요.
관객 다 했어요? 저희 이렇게 일 차 포인트 힐룽뚱안 섬에서 일정을 끝내고 이제 이 차 포인트의 올랑고 섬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계신 분들 어차피 나가서 자주 뵐 분들 아니니까 편하고 즐겁게 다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했어. 낯설어서.
사랑.
아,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아, handsome guy 네이마르.
거짓말.
<laughs> Really handsome guy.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
Cute boy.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그가 거립니다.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빨리빨리 하나 둘 셋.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laughs> 그가 거리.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아. 네, 지금 이 차 다이빙까지 마쳤고요. 라면 준다고 하네요. 같이 친해진 성민이란 친구가 있어가지고 너무 다이빙을 잘해서 부럽더라고요. 모알보알에서 한 삼 일인가 사 일 정도 수영을 하다 왔다고 하는데 저도 더 다이빙을 해보고 싶은데 아직까지 엄두가 잘 안 나서 남은 보홀 여행 동안 충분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네, 자, 마지막 세부니까 짠이다 합시다. 아유. 칵테일 파티라고 이렇게 레몬도 줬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클럽 세부호핑 끝났습니다. 이제 해가 지고 있고. 와! 아, 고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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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 오늘 이제 세부 클럽호핑 일정 끝내고 한 명 한 명씩 작은 배를 타고 섬까지 근처에 내려다 준다고 합니다. 언제쯤 올라나? 안녕.
오늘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요. 제발 다 쉬워요.
Thank you. 어, 고마워. 재밌었어 진짜. 알겠어. 어, 알겠어. 감사합니다. 아, 반응사.
Hubog ka day?
와, 이렇게 마지막은 물 위를 걸어가야 합니다. 네, 그래서 세부 클럽 호핑은 이렇게 저녁 다섯 시 오십 분쯤에 끝이 났고요. 세부 클럽 호핑 투어에서는 정말 <laughs> 클럽에 가기에는 체력이 너무 딸린다라는 걸 느꼈고요. 다와산이랑 오슬롭 갔다 온 다음 날이라서 그런지 더 힘들었던 것 같기도 하지만 또 그곳이랑 다르게 새로운 재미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또 처음 만났던 성민이라는 친구랑 같이 여행 얘기도 나누면서 친해지고, 여행지에서 만나는 새로운 인연은 늘 새롭고도 더 빠르게 친해지고 더 많이 기억에 남는 사람들이고 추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성민아, 집에 조심해서 갔길 바라고 영상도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여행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트래블 디토였습니다. 안녕. 하.